새로운 컨텐츠 하나 생각한 게 있거든요. 칼럼 해체 분석기라고. 이거 할라 그랬는데 이거 할란 이유가 뭐냐면 축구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물어본 사람 많거든요. 꽤 많아요. 댓글에도 많이 달리고 채팅으로 많이 달리는데, 근데 나는 항상 동일하게 말하는 게 팬코나 트위터나 아니면은 뭐 디애슬레틱 이런 곳에서 올라오는 칼럼들 보면 된다라고 하거든. 이게 근데 귀찮아요, 보기가. 해설을 해줘야 되고 뭔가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걸 할라 그랬어. 근데 어떤 사람이 이럴 수 있어. 너가 씨발 전문가도 아닌데 왜 이걸 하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애초에 칼럼이 전문가들만 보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칼럼은 전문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가설을 던지는지를 보는 건데 이 대상은 일반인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인이 어떻게 해석하는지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신 있게 완벽하진 않더라도 칼럼을 읽는 방법, 그리고 씹는 방법, 그리고 싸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뭔 뜻이냐면 처음에 먹어. 그리고 어떻게 씹을지 정해야 돼. 이거를 뭐 그냥 삼켜도 되는 그냥 그런 걸 수도 있고 한 번에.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씹어서 먹기 좋게 만들어놔야 돼. 아, 이건 이 부분을 발췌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단계별로 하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싸는 거 뭐냐면 버릴 건 버려야죠. 이 칼럼이 절대적인 게 아니잖아. 칼럼 읽었을 때 아, 이 사람 말이 무조건 맞다. 씨발 와 만세 미쳤다. 숭배하는 것도 이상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체성이 있어야 돼. 사람들이 다 어느 부분에서 이거를 버려도 되는 건지 어느 부분에서 이거는 그냥 중립의 의견을 놔도 되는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딱딱딱딱 하는 거를 완전 체계적이진 않더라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요. 아스날에는 9번이 필요하다. 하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10번일지도 모른다. 10번이라고 하면은 보통 공격형 미드필더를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보통 왼발잡이가 있으면 되게 10번은 더 좋은 메리트를 발현하곤 하는데, 아스날의 10번을 보는 왼발잡이 많아. 은와네리랑 외데고르랑 하베르츠가 있는데, 물론 완벽한 10번은 아니지만 공격형 미드필더 성향의 선수 3명이거든요. 걔네가. 이게 무슨 10번을 말하는 걸까? 일단 제목만 보고 단편적으로 생각을 해봤고 이제 본문을 봐봐야겠죠. 모든 것이 센터포워드에 달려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맞긴 하지. 아스날의 공격 문제는 단순히 9번 역할의 부재만 해당이 되지 않는다. 아르테타의 팀이 승리를 놓친 이유는 결정적인 기회를 여러 차례 날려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경기에서 점유율과 지역적 우위를 점했음에도 이거를 효과적으로 확실한 득점 기회로 전환하지 못하는 그 작업의 문제가 있다. 결과론적으로 뭐 빅찬 스미스를 놓쳐가지고 경기를 날린 것도 있지만 그 전에 그 전 단계로 가가지고 세부적인 공격 작업, 이거를 보통 10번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 작업을 못한다는 거, 구조적인 한계가 됐든 뭐가 됐든 그게 아쉬워서 오히려 난 이걸 비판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 이 글쓴이는 창의성의 문제. 와, 근데 이 얘기는 아스날의 아이덴티티를 생각하면 되게 함부로 말하기 쉽지 않은 주제인데, 왜냐면 아스날 하면 10번이거든요. 사실 아스날 하면 판타지스타고, 아스날 하면은 창의성이고, 아스날 하면 playmaking이고, 아스날 하면은 acrobatic인데 뭔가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스날을 생각하면은 뭔가 바로 떠오르는 이미지는 나한텐 그런 이미지니까. 지난주 PSV와의 경기에서 7대1로 대패한 경기는 최근 아스날의 경기력 속에서 매우 이례적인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인정, 10인정. 나 진짜 좀 신기하긴 했어요. low block은 아스날의 아킬레스건이 되고 있습니다. 아스날을 공격하는 방법은 그냥 low block을 세우는 것. 그러니까 즉 보통 low block은 어떤 데에 초점을 두고 있냐면 일단 이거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 그냥 맨시티가 공격하는 입장이고 노팅엄을 수비하는 입장으로 볼게요. 이게 좀 더 일반적이니까. Low block이라는 게 어떤 걸 말을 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로우하고 block이거든. 그러니까 낮은 곳에다가 블럭을 쌓는다라고 그냥 바로 1차원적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아주 라이트한 설명을 했을 땐 이게 지금 보통 축구에서 10번을 말을 하는 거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를 말해. 여기가 보통 10번 지역이에요. 근데 이 low block을 쌓는 메커니즘이 보통 1차적으로 어디를 막냐면 지금 내가 이 색칠한 10번 구역 여기 있지. 여기가 1차 목표야. 제일 첫 번째 목표가 여기를 막는 거야. 그러니까 아스날을 상대하는 팀들이 싹 다 여기만 막는다는 소리예요. Low block의 보통 원리는 여기를 견제를 함으로써 득점에 관해서 좀 더 직접적인 관여를 하지를 못하게끔 10번들을 묶는 형태로 보통 이어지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르테타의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역크로스로 쇼부를 보던 이 low block을 깰 수 있는 가장 좋은 패턴 중 하나가 역크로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실바가 침투를 한다고 쳤을 때 홀란, 포든 그리고 뭐 그바르디올 한 명 넣고 이렇게 했을 때 이쪽에 선수를 다 집결을 시켜놓고 이쪽에 실바가 뛰어들어가면은 밀렌코비치가 시야각이 어떻게 되냐면 이 앞쪽을 보고 있잖아요. 보통 공을 의식을 첫 번째로 해야 돼. 그래서 뒤로 들어가는 실바를 사각지대로 하여금 인식을 못해요. 근데 에이나가 이걸 커버를 하기에는 실바가 더 앞에 있지. 크로스 자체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최고의 선수들은 이게 가능하잖아. 실바 앞쪽에다 살짝 떨구면 되거든요. 이거는 top class 선수들은 다 할 줄 알거든. 여기 사카라고 칠게요. 사카가 크로스를 올려서 여기에다가 떨궈버리면은 밀렌코비치는 병신이 되는 거야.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아스날이 계속 사카를 혹사시키면서 왼발잡이 윙어를 그렇게 찾고 있던 거고, 역크로스 아니고 그냥 정발 크로스면 이게 또 안 되니까 기능상 그렇거든. 그래서 이걸로 아스날이 또 많이 해먹었던 거야. 여기 뭐 하베르츠가 공을 받든 외데고르가 공을 받든 해가지고 득점 많이 했는데 사카라는 옵션이 또 없다 보니까 이 기능이 상실이 됐어. 아스날이 이런 low block을 상대로 했을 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냐면 이쪽 공간으로 하여금 은와네리가 돌파를 하는 방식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은와네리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우풀백이 쫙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공을 내주면은 크로스를 올리는 형식. 이건 너무 뻔해요. 센터백들을 막기가 쉬워. 역크로스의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지금 다채로움에 관해서 비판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아스날을 상대로, 지금의 아스날을 상대로는 더욱더 low block이 더 많은 효과를 보는 원리는 이렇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 글에서는 이제 그걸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이제 아스날을 좌절시키는 방법이 확립됐다라고 표현을 한 거고, 미켈 메리노보다 더 결정력이 뛰어난 스트라이커가 있었다면 도움이 됐을까? 당연히 맞긴 하다. 근데 완전히 새로운 포지션에서 헌신적으로 뛰었던 이 스페인 선수는 그저 그런 전반전에서 아스날이 맞이한 최고의 득점 기회를 놓치기도 했으니까. 근데 공급은 어땠을까? 정확히 이 메리노라는 스트라이커가 있었을 때 이 밑에 라인 쪽에서 서포트를 해주는 작업, 여기 스트라이커 한 명 밖에 있다고 치면은 이 나머지 미드필더들 사비오, 뭐 니코, 포든, 뭐 그바르디올, 실바 이 정도가 미드필더 depth로 볼 수가 있어요. 이 미드필더들이 가져다준 다채로움, 다양성은 뭐가 있었냐? 이 새끼들은 뭐 했냐? 얘는 알겠어. 얘는 고립이 됐으니까. 여기서 작업이 안 풀어나오면 이 홀란이라 스트라이커가 대체 뭘 할 수 있겠냐라는 말인 거지. 저게 9번 스트라이커가 좋게 있다 하더라도 그 선수한테 과연 좋은 볼을 내줄 수가 있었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정론적으로. 그래서 아르테타도 아스날의 득점 문제는 센터포워드가 있냐 없냐를 넘어섰다. 우리 지금 그거 문제도 있긴 한데 사실 그거 뛰어넘었다. 지금 우리가 문제가 9번한테만 집착할 상황이 아니다.
지금 그 문제를 초월했다. 심각성을 완전 강조하는 멘트인 거지. 사실 9번에 관해서 우리가 막 아스날은 부족하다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9번에 관한 집착만 한다는 것은 빙산의 일각만 보고 계속 그냥 호들갑을 떨었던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두 가지 문제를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그래서 전술적으로 어떻게 타개를 시켜가지고 아스날이 내가 왼발잡이 플레이메이커도 많다고 했잖아요. 스위칭을 가져갔을 때 10번 역할을 봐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전술적으로 고치란 얘기인가? 그러니까 약간 헷갈리는데 이거를 이적 시장에서 보강을 하란 얘기인지 아닌지를 이제 글 하단을 보고 판단을 해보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그거네. 이건 이적 시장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다. 이거를 보좌해줄 만한 또 다른 영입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네요. 근데 나는 저거에 동의는 못해. 그러니까 low block을 풀어내야 된다. 이 비판의 의도 자체는 알겠거든. 근데 이 결론에 관해서는 동의를 못할 것 같아요. 물론 이 글쓴이가 어쩌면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맞다라는 의견은 아니라서 그냥 참고하면 되게 좋은 가설이긴 한데, 근데 가설은 좋지만 나는 내 결론에는 도달을 했을 때 별로 동의는 안 되는 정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근데 되게 좋은 비판 같아요. 단편적으로 해석한다기보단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봐줄 수 있게끔 말을 해준 거니까. 근데 이거를 영입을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10번 선수를 영입해야 된다. 이거는 동의를 못하겠어. 되게 재밌는 글이었네. 아, 그 아스날이 9번 안 사온 거는 그거야. 솔직히 없어서 그런 거예요. 사올 선수가 없잖아. 페네이스포츠랑 같은 원리인 거야. 아니 지금 뭐 누구 사온다고 해도 존나 가성비 개떨어지고. 그러니까 겨울에 아스날을 비판한다기보다는 여름에 아스날을 비판을 해야지. 여름의 문제가 겨울까지 넘어와가지고 겨울에 뭔가를 하지를 못했던 그 수동적인 구조를 만든 게 본인들의 과오야. 난 그렇게 생각해요. 여름에 이미 해결을 했어야 됐던 사건이었는데 이게 사실, 근데 겨울엔 당연히 손을 쓸 수가 없어. 겨울에 영입을 못한 건 당연한 거야. 근데 겨울에 잘못이 없냐라고 하기에는 여름에 싸놓은 똥이 쭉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구조를 만든 근원적인 거를 비판을 해야 된다는 말이지 나는. 그리고 사실 아스날이 좀 의외였던 거는 모라타 임대를 거절했거든요. 그게 좀 많이 놀라긴 했지. 모라타 정도 카드면은 임대 카드로도 정말 좋으니까. 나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물론 사실 임대 같은 경우에는 비용 회수가 안 돼. 그 기간 동안 반드시 성과를 내야만 하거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용 회수가 안 되고 그 6개월의 돈을 그냥 딱 쓰는 거야. 엄청 쫓겨다니듯이 돈을 쓰는 거다 보니까 가성비 면에서는 떨어지긴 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라타 정도면 임대로도 그렇게 비쌌을 것 같지도 않고 한번 해봤을 법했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영입 아니고 임대인데라고 하기에는 임대가 사실은 생각보다 재정적인 타격이 좀 세거든요. 왜 그러냐면 영입은 하면은 사오고 나서 방출 이적료로 resell이 되잖아. 그래서 손익분기점을 못 넘더라도 그 근사치까지는 갈 수가 있어. 진짜 존나 실패한 게 아니면, 아스날의 페페 같은 경우가 아니면은 resell을 했을 때 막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보진 않아요. 근데 임대 같은 경우에는 resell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 이미 임대료를 지불할 시점부터 그 금액은 영구적인 마이너스로 기록이 되는 형태거든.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하는 거는 그 당장의 성적이야. 예를 들면 그 임대생을 데려왔을 때 이 임대생으로 하여금 우리가 성적을 많이 극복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손익분기점을 간신히 넘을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면은 존나 비효율적이지 사실. 그래서 내가 텔 가지고 비판을 존나 하는 게 그거야 사실. 텔이 임대료가 150억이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게 그 선수의 고점 이런 거 다 알겠는데 그 선수의 6개월 동안의 활약상에 관해서 150억의 기대치를 가질 수 있었냐 이 얘기야. 주급 전액 부담에다가 싹 다. 존나 비효율적이고 존나 토트넘답지 않았어. 존나 레비답지 않았어. 계산기 두드려봤을 때 이건 존나 누가 봐도 씨발 손해인데, 선수를 데려오는 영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임대 영입에다만 그걸 해버리면은 150억 손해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주펠 첼시 1기도 똑같아. 맞아. 펠릭스 처음에 첼시가 데려왔을 때 임대딜도 존나 호구였어요. 임대딜이 진짜 욕을 많이 먹어야 돼. 그런 거는 우리가 임대딜은 이적료에 비해서 싸다 보니까 별로 비판을 안 하지만 진짜 이게 돈 버리는 비율 생각하면 임대가 훨씬 심해요. 임대를 비판해야 돼. 그래 이적도 선택 이적이잖아. 이적 옵션이라도 있으면 몰라. 그럼 비판은 덜 하겠는데 이해가 안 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모라타를 안 데려온 이유가 납득이 되기도 하는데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가 이런 메커니즘을 띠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데려왔어야 됐다고 생각하긴 해요. 모라타 정도의 카드면.